메타인지 온! 탐구하기.
바다에서 배가 올바른 길을 찾아가려면 배가 가고 있는 방향을 알아야 해요. 방향은 나침반을 통해 알 수 있어요.
나침반이 뭐야?
나침반은 동서남북의 방향을 알려주는 도구예요. 나침반의 바늘과 지구는 서로 다른 극이 있는 자석이에요. 그래서 나침반의 바늘이 지구의 극을 찾아 움직여요.
나침반으로 어떻게 방향을 알 수 있을까?
방향은 동서남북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. 위는 북쪽, 아래는 남쪽, 왼쪽은 서쪽, 오른쪽은 동쪽이에요. 나침반의 바늘은 항상 북쪽을 가리켜요. 북쪽을 기준으로 방향을 찾을 수 있어요. 평평한 곳에 놓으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.
북쪽을 찾아볼까?
책상 위에 나침반을 올려놓고 나침반의 바늘이 북이라는 글자를 향하도록 돌려보세요.
아하, 나침반이 방향을 알려주는구나.